안녕하세요. 정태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도시정비법상 이전고시 이전의 담보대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정비법에 따른 재개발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졌죠. 대표적인 지역이 이제 용산역 앞에 이제 국제빌딩 주변 지역들, 정말 그 상전벽해 같은 일이 일어났는데, 제가 공사군번인데 그 군대에서 이제 싸제 물품 같은 거, 이제 조금 더 좋은 모자 이런 거 사는 거를 하러 용산역 앞에 가면 정말 무너질 것 같은 오래된 건물들 모여 있었던 지역인데, 지금 용산역에 내려보면 정말 초현대식 고층 빌딩들이 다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아직 요 다 완성되지 않은 건물들이 있고, 최근에 이제 자문을 진행했던 것이 용산역 앞에 해링턴 타워인데, 준공 인가는 났는데 아직 이전 고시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예를 들면 해링턴 타워 A동 이천오백삼 호면 이천오백삼 호로 아직 등기부가 나와 있지는 않아요. 여지 들어가서 살 수는 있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등기부와 권리필증은 그 뭐 용산구 뭐 이백오십삼 번지 토지, 옛날에 가지고 있던 그 토지 등기부만을 들고 있는 것이죠. 물론 뭐 새로운 건물에 대한 분양계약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소유권을 확인할 수는 있겠지만, 아직 그 새로운 신축 건물에 대한 등기부는 나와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때도 이제 담보대출을 받는 경우가 많죠. 뭐 사실 담보대출 없이 온전한 신축 건물을 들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근데 금융기관들 입장에서는 이제 또 이 부분이 궁금할 수 있습니다. 또 대출을 받는 입장에서도 그렇고, 아니 등기부도 나와 있지 않은 건물에 대해서 대출을 하는 것이 안정성이 있느냐, 담보권을 설정하고 또 담보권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법적인 장애 사유가 있는 것은 아니냐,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많이 질문을 주고 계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토지에 대한 뭐 잔금 대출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이주비 대출 하는 데 있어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쯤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 이전 고시가 뭐냐, 이전 고시의 법적 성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도시정비법에 따르면 공사가 계획대로 다 완성이 되면, 그 건축물이 그러니까 계획대로 완성이 되고 나면 준공검사를 실시해서 준공인가를 하고요. 공사 완료에 대한 고시를 하게 됩니다. 이게 완성되고 나면 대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정 측량을 해서 처음에 그 관리처분 계획에서 정한 사실대로 분양받기로 한 사람들에게 신축 건물에 대한 어떤 보존 등기를 해주고 소유권을 이전해주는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이것을 이제 이전 고시라고 합니다. 이전 고시가 되게 되면 어떤 법적 효과가 발생하냐면, 실제로 보존 등기가 났는지 여부하고 상관없이 이전 고시에 바로 다음 날부터 원시 취득하게 되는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전고시는 소유권을 분양받을 자에게 이전하고 종전 토지를 말소하면서 그 종전 부동산에 있는 근저당권 또는 뭐 전세권 이런 그 제한물권, 담보물권들이 신축 건물에 이전하도록 하는 효과를 발생시키고, 만약에 그 새로운 건물과 기존에 가지고 있던 부동산 사이에 가치의 차이가 난다면 청산금을 지급하거나 또는 징수하는 절차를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고시 다음 날에 바로 소유권이 취득하게 된다면 소유권 보존 등기라는 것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냐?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 등기 규칙에도 그렇고 어, 민법상의 그 부동산, 원시 취득한 부동산을 처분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어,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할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말소 기존 부동산에 대해서 어, 등기부를 폐쇄하는 절차, 또 새로운 부동산에 대해서 소유권을 보존 등기를 하는 절차, 그리고 종전 부동산에 설정되어 있던 근저당권을 새로운 신축되는 부동산에 이전하는, 새롭게 설정하는 절차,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하도록 규칙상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전 고시를 기점으로 해서 기존에 있던 담보권이 사라진다거나 실행하는데 문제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근저당권의 효력 범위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전고시 이전의 근저당권을 설정하고 있는 상태에서 기한이익 상실 사유가 발생하면 근저당권 실행시키고 임의경매 절차 들어가면 됩니다. 어, 임의경매 절차에서 낙찰을 받은 낙찰자는 어, 당연히 그 소유권뿐만 아니라 어, 이전 고시에 따라서 소유권, 새로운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도 취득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등기부는 구부동, 그 종전 부동산에 대한 것이 존재하지만 사실상 신축 부동산에 대한 가치를 환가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없겠죠. 만약에 이전 고시가 되고, 그러니까 이전 고시 이전에 담보권을 설정한 이후에 이전 고시로 인해서 새로운 부동산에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됐다면 당연히 새로운 근저당권에 대한 소유권과 근저당권이 확보된 상황이기 때문에 새로운 근저당권에 대해서 임의경매 절차를 거쳐서 낙찰을 받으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전 고시 이전이든 이후든 어, 담보권을 설정하고 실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실무상의 질문을 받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준공 인가 난 이후에 이전 고시 사이에 간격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 또는 이전 고시와 보존 등기 사이에 간격이 너무 오래 걸려서 문제가 발생할 여지는 없느냐, 이런 질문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를테면 최근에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에 보면 어, 사용 승인을 받아놓고 현재까지도 보존 등기가 되지 않아서 뭐 그 조합원들 또는 수분양자들이 소유권을 행사하고 처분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어, 뉴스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금융기관이나 소유권자들도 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준공 시점과 이전고시 시점 사이에는 시간이 몇 달 이상, 또는 길게는 뭐 헬리오시티도 그렇지만 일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어, 이거 왜 그런 거냐면 준공인가는 그 건축물이 공사 도급계약 또는 그 공사 계획에 따라서 잘 지어져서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 있게만 되면 준공인가는 내주는 겁니다. 심지어는 어, 일부 조건이 충족되진 않았지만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는 있는 상태다라고 하면 조건부 사용 승인 또는 임시 사용 승인이라는 걸 내줘서 일단 입주는 시키는 경우들도 있죠. 준공인가라는 것이 안 났지만. 그런데 이전 고시는 어떤 것까지 완료가 돼야 되냐면 이 사업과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관리처분 계획 인가에 써진 사항들이 다 잘 지켜졌느냐에 대한 것도 관할관청이 살펴봅니다. 이를테면 보류지 문제 같은 것이 발생할 수 있는데, 사업을 하다 보면 뭐 이렇게 정말 뭐 헬리오시티 예를 들면 정말 큰 토지잖아요. 이 토지에 대해서 공사를 하면서 뭐 소송이 일부 진행될 수도 있으니까 그 소송에서 패소한 경우를 대비해서 보류지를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남겨놓고 진행을 하다가 어, 패소를 하면 이 땅을 팔아서 남은 돈으로 그 대금을 지급하고, 뭐 승소를 하게 되면 뭐 나눠 갖는 방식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 계획하고 보고했던 것보다 조합이 더 많은 보류지를 남겨놨다가 사업이 끝나고 이걸 또 페어하게 나눠 갖거나 조합원들에게 돌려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이뻐하는 사람한테 조금 더 싸게 판다든지 매수할 수 있는 권한을 준다든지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면 관할관청에서 제동을 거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이전고시 안 내주겠다. 이 과정에서 분쟁이 생기면서 이견이 나오면 좀 이전고시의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전고시가 나오기 이전이라고 하더라도 근저당권을 설정하고 실행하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대출에 있어서의 법률적인 리스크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전고시하고 보전등기 사이의 시간적 간격이 길어지면 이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폐, 이전고시를 기점으로 해서 기존 등기부를 폐쇄하고 새로운 등기부를 만들기 때문에 양쪽이 다 좀 공중에 붕 떠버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물론 법률적으로는 이전고시 다음 날부터 소유권이 넘어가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만 실무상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문제 때문에 보통 이전고시를 하는 시점에 보존등기, 또 이전에 대한 폐쇄등기, 또 새로운 근저당권 설정에 대한 등기를 모두 준비해놨다가 동시에 집어넣습니다. 동시에 집어넣어서 아무리 길어도 뭐 한 달 크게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담보권을 실행하는 데는 법적으로 문제가 없겠습니다. 이런 질문도 받았어요. 청산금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청산금을 징수하거나 납부하는 절차와 관련해서 어, 담보권 실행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닌가, 또는 기간이 너무 지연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질의를 주신 분도 있는데, 어, 청산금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전 고시 또는 등기 절차와는 별개로 어, 진행되는 절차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도 근저당권 등기 절차의 이행과는 무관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도시정비법상의 이전고시 이전의 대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